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악을 높이 올리고 한잔 높이 들어라. 이 맛에 사는 거야. 이 맛에 사는 거야. 한바탕 또 놀아나가세. 바람처럼 흘러가네, 구름처럼 흘러가네. 인생은 한때란다. 하늘도 무엇하리. 힘들고 잘하고 너무 잘하는 인생은 사는 여자. 음악을 높이 올리고 한잔 높이 들어라. 이 맛에 사는 거야. 이 맛에 사는 거야. 문경에서 또 나가세. 한바탕 놀아나가세. 바람처럼 흘러가네, 구름처럼 흘러가네. 인생은 한때란다. 하늘도 무엇하리. 힘들고 잘하고 너무 잘하는 인생은 아무도 사는 여자. 음악을 높이 올리고 한잔 높이 들어라. 이 맛에 사는 거야.
그 맛에 사는 거야. 한바탕 또 떠나가세. 그 맛에 사는 거야. 그 맛에 사는 거야. 문경에서 또 떠나가세. 문경에서 떠나가세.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문경하면 사과, 사과하면 문경! 고맙습니다. 2025 사과축제에 초대해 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문경시 홍보대사 가수 주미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인사는 이렇게 올렸고요. 이렇게 축제의 중심에는 늘 언제나 문경 시민만을 먼저 생각하시고 문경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로 한 길을 달려오신 분이 계십니다. 혹시 누군지 아실까요? 아실까요? <laughs> 앞에서 아주 멋있게 웃고 계신 한 분, 바로 문경시의 든든한 힘, 바로 신현극 시장님이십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나 뭉클합니다. 항상 이렇게 문경시 홍보대사 가수들 이렇게 항상 무대에 기회를 주십니다. 다시 한번 시장님 너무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네, 제가 다음 곡을 하기 전에 이 말씀을 꼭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출연진들을 보고 제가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어떻게 콘서트에서나 아니면 방송에서나 볼 수 있는 요즘에 제일 핫한 가수들만이 오늘 이 자리에 왔더라고요. 고맙습니다. 아니, 지금 어제부터 17, 18일, 19일이 지금 트로트 가수들이 제일 바쁜 시기인데 이 가수들이 이 문경사과축제에 왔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 문경사과축제가 위상이 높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이야, 아주 역대급입니다. 여러분 오늘 사과축제 즐겨주시고요. 제가 왜 이렇게 서사가 길었냐? 다음 곡은 제가 문경을 사랑하는 마음을 담은 박달나무 그늘 아래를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곡이 제가 1년 동안 문경에서 엄청나게 불렀어요. 알고 계시죠? 그랬더니 요즘에 신사장 프로젝트라는 드라마 알고 계세요? 거기에 글쎄 이 노래가 나왔다 이거예요. <laughs> 제가 자랑할 건 없어가지고 팬들한테 제가 약간 좀 쫄았어요. 그래서 이걸 먼저 자랑을 하고 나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문경 시민분들이 저를 너무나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가지고 아주 드라마에도 진출을 했습니다. 또 특별 출연까지 했으니까요. 못 보신 분들은 다시 보기를 해주시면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박달나무 그늘 아래 들려드리겠습니다. 예! 사랑을 찾아서 그님을 찾아서 문경에 찾아왔다네. 여기가 어딘가 어디던가요. 님이 떠난 문경새재 둘이서 속삭이던 박달나무 그늘 아래 불타던 그 사랑은 하룻밤의 꿈이었나봐. 다같이 그리운 이맘 문경에서 만나려나. 박수! 예! 사랑을 찾아서, 사랑을 찾아서 그님을 찾아서 문경에 찾아왔다네. 여기가 어딘가 어디던가요? 님이 떠난 문경새. 둘이서 속삭이던 박달나무 그늘 아래 불타던 그 사랑은 하룻밤의 꿈이었나봐. 그리움이 막 문경에서 만나려나, 문경에서 만나려나. 앵콜이십니까? 앵콜. 고맙습니다. 여러분, 다음 가수들 아주 많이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힘드시니까 앵콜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제가 알아서 다 하고 갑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우선 우리 문경 사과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 만성염증에 좋습니다. 만성염증을 낮춰주고 당 수치를 낮춰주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춰주고 또 뭐가 있는지 아세요? 사람은 면역력이 중요해요. 면역력 증진에 아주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하나하나씩 할 때마다 박수를 좀 쳐주셔야지. 여러분, 제가 또 요즘에 자랑을 또 하나 하자면 <laughs> MBC 기분 좋은 날에 건강 프로그램 있잖아요. 제가 패널로 출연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건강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알고, 그래서 제가 우리 문경 사과를 또 홍보하고, 또 다음 주에 돌아오는 화요일날 또 제가 녹화를 하는데 그때 우리 문경 사과를 또 홍보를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지금 세 가지 말씀을 드렸죠. 네 가지 말씀을 드렸나? 면역력이 좋고, 그 다음 여러분 아주 아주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제가 몇 살처럼 보이나요? 네?
20대? 어떻게 보여요? 화면 나오고 있어요? 클로즈업 좀 해주세요. 클로즈업. 20살! 이야, 역시 우리 문경 시민분들 최고입니다. 제가 진짜 거짓말이 하나도 아니고 요즘에 20대 같다라는 소리를 너무 많이 듣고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 왜 그런지 아세요? 역시 척하면 척. 우리 문경 감홍사과를 먹잖아요. 노화를 늦춰줍니다. 노화를 늦춰줘서 제가 요즘에 정말 4년 동안 먹었더니 피부며 뭐 몸매며 그리고 여기 배출하는 것까지 해가지고 아주 난리가 납니다. 건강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입니다. 아까 제가 여기서 항상 문경에서 오빠 오빠라고 하신 분이 아까 계셨는데 어디 계시지? 오빠라고 하신 분이 사라지셨어. 그분이 제가 알기로는 <laughs> 저희 큰오빠 어디 계세요, 시장님? 아니, 아까 여기 앉아 계셨는데. 제가 정말 거짓말이 아니고 얼마나 젊어 보이시면은 제가 오빠 오빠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했는데 아쉽네요. 네, 그럼 여러분 노화를 늦추기 위해서 문경 사과를 드셔야 되겠습니까? 안 드셔야 되겠습니까? <laughs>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축제에 오셨잖아요. 사과를 먹으면 기분이 좋아진대요. 이거 정말 실제로 그 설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아직 사과를 안 드셨나 봐요. 기분이 <laughs> 괜찮아요, 여러분? 그럼 오늘 끝낼 때 사과를 하나씩 사가지고 가실 겁니까? 안 사가지고 가실 겁니까? <laughs> 고맙습니다. 우리 감홍사과는요 정말 없어서 못 팝니다. 여러분 지금이 기회니까 많이 많이 구매해 주셔가지고 우리 문경 사과를 더 많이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 곡 할 건데요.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노래 하겠습니다. 혹시 이런 노래 하실까요? 사랑에 취해 향기에 취해 그대에게 빠져버린 나는 아직 사과를 덜 드셨어. 좀 더 크게 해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시작! 사랑의 향기에 그대에게 하나 둘 나는 음악 주세요! 예! 자, 여러분 손머리 위로 박수! 내게 빠져버린 예! 외로운 가슴에 불씨를 뿌려요. 사랑이 아플 수 있게 새벽에 묻힌 꽃잎은 내린 대로부터 온통 나를 사로잡네요. 나는야 꽃잎 되어 가슴에 영원히 날고 싶어라. 여러분 차례입니다. 사랑의 향기에 그대에게 좋아요. 나는야 꽃잎 되어 그대 가슴에 영원히 날고 싶어라. 다시 한번 사랑의 향기에 그대에게 빠져버린 나는 좋아요. 예! 숨이 터질 듯한 당신의 그 몸짓은 날 위한 사랑인가. 섹시한 그대 한 모금 담배 연기 사랑을 그리며 한 잔의 샴페인에 영원을 팔리라. 세월의 향기가 다가선 당신을 꽃다란 여인인가 나만의 사랑. 사랑의 노래가 되어버렸어. 어쩔 수 없었네 문경의 여행. 예! 사랑의 노래가 되어버렸어. 어쩔 수 없었네.
뭐라고요? 고맙습니다. 아니, 이렇게 정말 역대급입니다. 여러분 한번 뒤를 돌아봐 주시겠습니까? 이야, 제가 정말 문경에 4년을 왔는데 정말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 문경 사과축제를 위해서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시겠습니까? 이야, 고맙습니다. 이제 마지막 곡 불러드리고 주미는 퇴장을 할 건데요. 남은 가수들이 정말 어렵게 어렵게 이 자리에 오게 됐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 박수 많이 쳐주시고요. 오늘 축제를 정말 즐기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수 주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나도 사랑해!
한 미련 없이 흘러갑니다. 뜨거운 눈물 흘려야 하는 사람, 빈 가슴 그 여자도 찬찬히 기대어 밤새워 내리는 창밖을 보면 아쉬움에 자꾸 뒤돌아보네. 이적소리 그 울음소리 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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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리네. 이제 가면 못볼 사람 버려진 사랑 다시 오면 안 됩니까? 말을 해줘요. 만날 사람 미련 없이 떠나가는데. 예! 오, 저기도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떠나갑니다. 뜨거운 눈물 흘려야 하는 사람, 빈 가슴 후려가고 찬찬히 기대려 밤새 내리는 창밖을 보며 아쉬움에 자꾸만 뒤돌아보는데 기적소리 그 울음소리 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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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시네. 이제 가면 못 볼 사랑 보고 없는 사랑, 아쉬우면 안 됩니까 말을 해줘요. 남자는 미련 없이 떠나가는데 다시 한번 아쉬우면 안 됩니까 말을 해줘요. 남자는 미련 없이 떠나가는데. 퇴장할 때까지 박수! 예! 박수!
네, 문경시 홍보대사 가수 주미 씨의 무대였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